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소하고 맛있는 봄동전을 맛있게 부쳐볼게요. 봄동은 150g이고요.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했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썰어서 할 거예요. 채를 썰어주세요. 당근은 3분의 1만 썰어 놓을게요. 대파 반줄입니다. 청양고추 3개, 홍고추 하나 들어갑니다. 반으로 갈르셔서 잘게 다져주세요. 게맛살 4조각이 들어갑니다. 이걸 좀 넣어줘야 감칠맛도 있고 배추하고 떠우러져서 맛이 좋더라고요. 분리시켜 놓은 걸 한번 가운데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르셔야지 좀 엉키지 않고 잘 섞이고 맛이 좋아요. 배추 썰어 놓은 거에 당근 넣어주시고요. 썰어 놓은 거 다 넣어줍니다. 게맛살 잘라 놓은 것도 넣어주세요. 먼저 야채하고 게맛살을 섞어주세요. 골고루 섞일 수 있게 먼저 섞어주시고 나서 구운 소금입니다. 반 숟가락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부침가루, 부침가루 4숟가락 들어갔어요. 감자 전분 4숟가락. 먼저 옷을 입혀주시고요. 여기에 계란은 넣지 않습니다. 계란을 넣으면 좀 바삭한 맛이 없고 좀 눅눅한 맛이 있죠. 부침가루와 전분가루만 넣어서 물을 살짝 넣어서 반죽을 할 거예요. 물을 천천히 넣어주세요. 반죽이 질면 안 되니까 넣어가면서 농도를 보고 조금 더 넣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실패하지 않을 수 있어요. 물량은 100ml 정도 들어갔습니다. 반죽을 해가면서 넣으셔야지 질컥하지 않고 반죽이 잘 될 수 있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붙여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팬이 달궈지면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진간장 3숟가락입니다. 양념은 간단하지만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진파 1숟가락 들어갑니다. 홍고추도 1숟가락 정도 들어가고요. 청양고추도 1숟가락 들어갑니다. 양념간장이 있어야지 부쳐놓으면은 찍어서 드실 때 맛이 좋습니다. 자, 고춧가루 얇게 1숟가락 넣고요. 비정제 온당도 1숟가락 들어갑니다. 통깨 얇게 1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식초는 2숟가락 넣습니다. 간을 보시면서 상큼하고 맛있게 간을 맞추세요.
오늘은 봄배추를 이용해서 맛있게 전을 부쳐보았습니다. 감자 전분이 들어가서 아주 쫀득쫀득하면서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궁금하실 때 한번 부쳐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